닭고기 하나 주세요. 사료는 안 먹어. 닭을 삶아서. 이리 가져오시오. 이리 가져와. 아이고, 닭다리를 하나를, 닭 다리를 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뭘로 줘? 블랙?
네. 난 말랑한 게 좋은데.
뭐? 나오고 싶다고?
말랑 말랑 말랑한 게 좋은데.
What is this? Apple stimulator. Gonna sleep like a baby tonight. When you said spa treatments, I was thinking body wraps, not science experiments in my condition. Your condition?
김치 넣겠지.
음,
많이 먹어.
왔다.
보들보들하지? 응. 라면보다 그런 게 낫지.
너무 잘 삶아졌다.
응. 껍질은 먹지 말고 먹어. 그런 거, 겨울에는 그런 국 하나 딱 해갖고 밥을 딱 얹어서 먹으면은 간단하고 뭐 차릴 것도 없지. 라면 같은 거 사지 말고 닭 한 팩만 싹 사면은 하루는, 어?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딱 넉넉히 먹잖아. 어여 먹어.
음,
왜 고기를 건져 먹어야지. 고기가 왜 안 보이냐?
고기 좀. 음,
그래요.
음,
김치 다 먹어도 돼. 난 어차피 좀 쉴 것 같아서.
하나도 안 시니?
물에 담가놔서 신맛을 좀 뺐어.
그냥 배추 맛이다.
버리전이 아까워서 그냥 대장 청소하라고 넣었어.
감기약도 가져가 먹어라.
냐,
너는 무슨 녀야, 이 새끼야. 챙겨가.
냐. 음. 김치를 좀 먹어볼까?
맵다. 아이고, 양을 더 늘리지 마. 뱃속에 들어가는 양을. 위험하게 또 가시기로. 지금 이제 맛있을 때야.
음.
또 저.
몰라도 맛있구만.
무시? 응, 그 무시가 그래. 너무 크는 것보다 적당한 것이 맛이 제일 맛있는 거야, 사실은.
음. 음. 음.
얼마나 남았대? 그만 먹고 가.
음.
가지 말든가. 가고는 싶구나 또.
냐.
가서 게임할 거야?
냐.
이거 저 차게 자지 마라.
냐.
그 집 춥더라.
요. 음.
보일러 틀어. 보일러가 저 안방에 있더나?
뭘로?
잘 봐둬야지.
원래 자동일걸요?
조금 더 올려 가서 1도나 2도나 올려. 오늘이 최고 춥대잖아. 응?
요.
아직 간신히 지금 나서가고 있는데 도로 걸리면 안 돼. 엄마 아빠도 100% 안 낳고 <coughs> 지금도 이렇게 가슴에서 이렇게 그르릉 하면서 그릉그릉 간질간질 하면서 이렇게 올라와 기침이. 머리도 살 조금씩. 바람 쐬면 딱 아파 머리도.